역사에 대한 상식을 알아보는 시간, 역사 OX 퀴즈 조선편입니다. 일 번. 임금과 중전의 합방은 둘만의 은밀한 일이었을까요? 정답은 X입니다. 임금과 중전의 합방은 둘만의 은밀한 일이 아니었고 날짜조차 선택을 받아야 했으며 합방할 때는 상궁들이 대기하고 있다가 임금이 쓰러지게 될 경우 복상사를 방지하기 위해 닭을 들고 대비하고 있었습니다. 남들이 대기하고 있는 곳에서 일을 치러야 하는 것이 얼마나 불편했을까요? 이 번. 조선시대에도 동성애가 있었을까요? 정답은 O입니다. 조선시대에는 대식이라는 표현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궁녀들의 면회제도였던 것이 동성애를 뜻하는 말로 바뀌게 되었습니다. 문종의 두 번째 세자비는 세자의 사랑을 받지 못했고 거짓 임신 소동을 벌이다가 결국 동성애 행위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. 삼 번. 변비를 치료해서 효자가 된 경우가 있다? 정답은 O입니다. 조선시대에 효자가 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. 병든 부모를 위해 손가락을 자르고 태워서 그 재를 마시게 한 경우도 있고, 가난한 집에서 넓적다리를 잘라서 부모님께 드리는 경우도 있었으며 부모의 변비를 치료해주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. 사 번. 호랑이를 이긴 여성이 있다? 정답은 O입니다. 옛날 비디오를 보던 세대들은 알 수 있듯 호환마마는 비디오에 나올 정도로 우리에게 엄청난 재앙이었습니다. 특히 숙종 이십칠 년에는 강원도에서만 육, 칠 년 사이에 삼백여 명이 호랑이에게 죽었다는 말이 있는데, 이와 반대로 실록에서는 호랑이에게 덤벼든 여인에 대한 기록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호랑이에게 덤벼들어 남편을 구하고 대신 죽은 여인, 호랑이에게서 남편의 시신을 찾은 여인, 호랑이에게 덤벼들어 결국 호랑이가 남편을 놓고 도망가게 한 여인 등 사랑 앞에서 죽음도 불사한 모든 존경을 받아야 할 여인들은 조선시대에도 있었습니다. 오 번. 조선시대에 사약을 먹으면 바로 죽을 수 있다? 정답은 X입니다. 조선시대의 사약은 드라마나 영화처럼 먹고 바로 죽는 것이 아니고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리기에 사약을 먹고 뜨겁게 덮여진 방에서 약 효과가 돌 때까지 오랜 시간을 참아야 했습니다. 예송 논쟁으로 유명한 송시열의 경우 사약을 마시고도 부족해서 빨리 죽지 않자 입천장에 상처를 낸 후 몇 잔을 더 먹은 후에야 죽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원래대로라면 빨리 죽지 않으면 활의 줄을 풀어 목을 졸라 죽이기도 했지만 송시열의 경우에는 그 명성이 워낙 뛰어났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. 후세에는 새로운 약재가 들어와 더 빨리 죽을 수 있는 약이 개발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육 번. 신문고는 억울한 이들을 해결할 수 있었다. 정답은 X입니다. 우리에게 억울한 이들이 억울함을 풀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는 신문고. 그러나 실제 이 신문고는 쉽게 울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. 신문고를 울리기 위해서는 지방에서는 지방관, 관찰사에게 먼저 신고한 이후에 그래도 억울함이 풀리지 않을 경우에만 신문고를 칠 수 있었고, 그 이후로도 몇 가지 경우에만 신문고를 칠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경우를 제외하고 신문고를 울릴 경우 오히려 처벌을 받았다고 합니다.
칠 번. 조선시대 최초의 방탄조끼가 있었다? 정답은 오입니다. 흥선대원군은 서양의 세력을 막아낼 새로운 방어 무기가 필요했고 여러 실험을 거쳐 면제배갑이라고 하는 면을 열세 겹을 겹친 방탄조끼를 만들어냈습니다. 이 면제배갑의 원리는 현대의 방탄조끼와 매우 비슷한데 실제로 신미양요 때 미군의 총알을 막아냄으로써 그 효과를 발휘했으나 지금 열세 겹의 언더웨어를 입고 있다고 상상해보면 엄청 더웠을 뿐만 아니라 불에도 매우 취약해서 인간 땔감이 되는 경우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.